오늘도 걷는다마는 저처럼 이 발길. 안녕하세요. 지나온 자운마다 눈물 고였다. 선창가 고동소리 옛님이 그리워도 나그네 흐를 길은 한이 없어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역시 박수 치시는 분들, 박수 안 치는 인간들, 하여간 오늘 올해 복 많이 받기 바라겠습니다. 영구니까 영구머리 써야 돼. 다방땅 밟아서던 십 년 넘어간 평생 사나이 가슴 속에 한이 서린다. 황혼이 찾아들면 고향도 그리워져. 눈물로 꿈을 불러 찾아도 보네. 아유, 아유, 가만있어봐. 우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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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 아버지라니.
아버지?
나 집 나갔다 이제 들어왔잖아요.
너, 어, 당신 이름이 뭔데?
영구요. 송영구.
영구!
아이고, 예, 예, 예.
야, 여, 여, 영구야, 영구야!
야, 아버님.
아, 진짜, 진짜.
아이고, 참 이렇게 돌아가시지도 않고 쭉 살아계셔갖고 저 놀랬습니다, 저는.
예, 남들 듣기 참 황송하다.
예. 네.
돌아가시지 않고 한참 다니다 이래지.
그러니까요.
뭐, <laughs> 그전부터 예, 그런 거 아시죠?
예. 근데 저쪽에 계시는 아주머니는 누구신가요?
예. 어? 어?
저쪽에 계신 아주머니는?
나 이리 봐, 저, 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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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그렇구나.
예.
그, 저, 영구야.
네. 네네.
이 세월이라는 게 참 부정하고 냉정한 거야.
그럼요.
그 내가 저, 가출은 아니다마는 잠깐 떨어져 사는 동안에 내 어머니가 글쎄, 글쎄 세상을 떠나셨구나.
네. 네.
응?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
어, 떠나시고,
아이고, 알죠, 제가. 예, 그, 떠난 건 알죠, 제가 어머니가 떠난 건.
어? 어? 응.
그건 알고, 난 또 아버지가 가셨는 줄 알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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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럼, 그러면 대충 차라야지.
근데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계신 게 얼마나 다행입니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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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여보, 이게 저, 아니, 어, 여, 여, 여보, 여, 여, 여보야, 여보.
근데 저분은 누구신데요? 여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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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여보 아들이요?
그러면 재, 재혼하신 건가요?
어, 어, 내 얘기. 내가, 아, 재혼이 아니라, 뭐, 여보, 뭐, 여보지, 얘를 따지지.
어머니세요, 그러면?
응, 그럼, 그럼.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저희 아버님이십니다.
아들 아니.
인사 나누시죠?
어, 그럼 우리 아들이지 뭐. 그럼.
아버님 인사 나누시죠?
저, 여보, 내 사전에 얘기를 안 했지만,
네.
예.
어, 내가 이렇게 팔자가 좋은 사람이요.
그럼 아버님 저번에 만났던 여자는 어떻게 되시나요?
야, 이봐!
예?
<laughs> 그, 아, 만나지, 누구를 만나.
누구 누구를 만났는데요?
만나긴 뭘 만...
뭘 이제, 아니, 신호가 딱 바뀌었는데, 지나가는 여자가 있길래 내가 말렸지. 이러고, 그런 얘기.
그 누구야, 그게?
야, 아, 그거 아니라니까, 나.
김마담이라고 절대 얘기하지 마.
어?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방에 김마담이라고. 예, 예.
그거, 김마담이라고 얘기하지 말래. 이제 그래 하지 말고. 아니, 근데, 그거 어디 가서 그렇게 허송세월이었냐.
제가요, 성공해 보려고 밖에서 돌아다녔는데, 돌아다니다가 기가 막힌 여자를 하나 만났어요.
어, 어, 어. 어, 저런, 저런.
영등포에 가가지고.
영등포에서,
내가 서대문에서 영등포로 가다 영등포에서 영등포의 여인이라는 사람을 만났는데, 제가 노래를 하나 불러드릴게요.
어, 저런. 아니, 그럼 영등포라는 그 여인을 만나가지고 곡상이 떠올라서 네가 노래를 했구나.
예. 네. 제가 직접 만들었죠.
얘 머리가 이렇게 좋아요.
어, 어, 오,
예.
직접 만들었대지 않나?
어머, 기대해보죠.
네.
그, 그때 없어요. 이거,
영등포의 여인 하나 드릴게요. 영등포의.
어, 어, 이거 합니다.
이건 머리 벗고 해야 돼, 좀.
이게 그거 연구로 가 있었군 그래. 나 혼자 영등포에서 만난 여자래.
네, 네.
그럼 여자도 이거 왔겠네 오늘.
어?
아니, 그 좀 이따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네.
어,
어, 그래.
네.
그건 이따 얘기를 해야지.
어,
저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저도.
어, 어, 그래, 이제 한번 들어보자.
예. 네, 영등포의 여인.
그래. 아, 자, 박수 한번 치자.
예.
한번 들어봅시다.
감사합니다.
영등포의 여인. 예, 예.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예.
행여나 그대를 만날까 영등포의 거리를 거닐어 본다. 비가 오면 빗줄기 사이로 아련한 그대 모습 보인다. 말을 건네볼까 편지를 써볼까 망설이다 하루만 가네. 쓸쓸한 대포집에 나 홀로 앉아 사랑에 취해 그리움에 취했다. 어느 날 눈을 떠보니 떠나가 버렸네. 그립구나 그리웠다 영등포의 그 여인. 아이, 고맙습니다. 누구나 그런 추억 있죠? 살면서 동네에서 누구나 다 좋아했던 사람. 예. 눈 내리는 영등포의 밤, 그녀의 발자국 소리 들리네. 설레이며 창밖을 내다보니 아련한 그대 모습 보인다. 소리내어 불러볼까 손짓을 해볼까 말 못하고 바라만 보네. 하염없이 내려오는 하얀 눈처럼 쓸쓸함이 내 맘에 쌓이네. 어느 날 눈을 떠보니 떠나가 버렸네. 그립구나 그리운 밤 영등포의 그 여인, 영등포의 그 여인.